늦가을의 빛이 청와대 본관 유리창을 얇게 적시던 날, 오찬장 공기는 예의와 격식의 온도에 맞춰 조용히 흐르고 있었다. 정재계 인사들이 초대장을 품에 넣고 의전 동선을 따라 움직였고 포크와 나이프의 은은한 마찰음이 작은 메트로놈처럼 시간을 쪼개고 있었다. 그 정밀한 리듬을 바꿔 놓은 건 예상 밖의 변주, 한 사람의 등장과 한 장의 종이였다. 이름 석차, 손빈아. 화려하지 않은 인사, 과장되지 않은 미소, 그러나 방 안의 표정을 조용히 풀어내는 온도. 사람들은 그를 따뜻함의 아이콘이라 부르지만 그날은 별칭이 설명이 아니라 현상이 되었다. 오찬이 시작되고 스무 분 남짓, 대통령이 먼저 입을 열었다. 당신의 음악은 국민에게 위로가 됩니다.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이 있어요. 짧고 단단한 문장이 오찬장의 공명을 바꿨다. 박수는 크지 않았지만 길었다. 앞줄의 장군들이 하던 메모가 멈췄고 뒤편의 실무 보좌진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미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안내 직원들은 나중에 이렇게 회상했다. 눈이 마주치면 꼭 웃더라고요. 대기실에서도, 복도에서도. 그냥 한번 스치는데도 안녕하세요 하고요. 그런 사람 흔치 않습니다. 주방 스태프도 화제를 더했다. 식전 메뉴를 내면 유난히 또렷하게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던 손님이 있었어요. 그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중심은 칭찬이 아니었다. 칭찬이 끝난 직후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작은 사건이 이어졌다. 손빈아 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의전팀의 시선이 동시에 움직였다. 공식 일정에 없는 행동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마이크를 잡지 않았다. 대신 양복 안주머니에서 작은 흰 봉투 하나를 꺼냈다. 번쩍거리는 상패도 무게감 있는 원고도 아닌 필기감이 살아있는 종이 한 장 두 손으로 봉투를 건네며 짧게 말했다. 대통령님, 제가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오찬장 공기가 그 순간만큼은 완전히 고요해졌다. 카메라 셔터 소리마저 늦어졌고 누군가는 그 정적을 숨이 한 박자 늦게 들어가는 느낌이었다고 표현했다. 봉투의 정체는 친필 편지였다. 길지 않았다. 군더더기를 덜어낸 문장들로 그가 음악을 통해 지키고 싶은 것들이 또박또박 적혀 있었다. 국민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음악인으로 더 깊어지겠습니다. 대통령은 편지를 읽으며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한 보좌관은 나중에 말했다. 공식 자리에서 그 표정을 본 건 처음이었습니다.
감정이 살짝 흔들리는 모습이 보였어요. 격식이 무너진 건 아니었다. 다만 격식을 지탱하는 마음의 온도가 분명히 올라갔다. 그렇게 샹들리에보다 밝았던 건 조명의 루멘이 아니라 진심이 만든 공감의 광도였다. 소식은 깃털처럼 가볍게 퍼졌고 낙엽처럼 빠르게 쌓였다. 참석자들의 휴대전화가 진동을 시작하자마자 에스엔에스는 청와대를 녹인 편지라는 문장으로 들끓었다. 대통령을 울컥하게 한 가수, 처음 본다 클래스는 제스처에서 드러난다. 화려한 수상소감보다 단단한 한 장의 종이 같은 코멘트가 연이어 올라왔다. 한 커뮤니티는 이날의 장면을 태진 파문이라고 이름 붙였다. 파문 물결의 맨 처음 동그라미가 크게 일렁였고 그 밖에 동그라미가 조용히 그러나 멀리 이어졌다. 전문가들은 현상을 온도로 해석했다. 문화평론가 K는 손빈아는 호가형 연예인이 아니라 존재 자체가 치유인 사람이라고 정리했다. 과시가 아닌 설계, 과열이 아닌 밀도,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겸손이 만드는 카리스마. 다른 평론가는 이렇게 덧붙였다. 권력이 강할수록 공간은 차가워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따뜻함과 겸손의 조합은 그 차가움을 녹입니다. 이날 가장 빛난 건 샹들리에가 아니라 손빈아의 마음자세였죠. 결국 누군가의 말이 아니라 누군가의 태도가 사람을 움직였다는 결론. 오찬장의 아젠다는 그렇게 바뀌었다. 의전과 프로토콜로 움직이는 공간에서 어떻게 이런 장면이 가능했을까? 답은 선 넘지 않는 용기에 있었다. 편지는 연설이 아니었다. 독점도, 과시도 아닌 감사의 형식이었다. 마이크를 점유하지 않았고, 시간을 빼앗지 않았고, 누구의 박수도 강요하지 않았다. 그래서 방해가 아니라 포옹이 되었고, 일회가 아니라 사례가 되었다. 의전팀도 절차에 대한 예의를 완벽히 지켰다는 평가를 남겼다. 격식에 대한 존중이 있었기에 그 작은 파격은 무례가 아닌 온기가 될 수 있었다. 그의 편지 한 장이 던진 질문은 의외로 음악적이다. 음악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답은 크게 거창하지 않았다. 사람을 사람답게 만든다. 그날 오찬장에서 바뀐 건 정책의 문구가 아니라 사람의 표정이었다. 노래가 하는 일은 대단한 일이 아니라 소중한 일이라는 확인. 대통령의 칭찬이 선언이었다면 손빈아의 편지는 약속이었다. 그리고 약속은 공약보다 오래 간다. 그것이 종이에 적혔든 목소리에 실렸든. 이 장면은 그의 커리어 서사를 새로 쓰게 만든다.
트로트 계보의 테크닉을 품되 말의 체형과 행동의 진정성으로 무대를 확장하는 아티스트. 라디오에서 청취자의 새벽을 덜 떨리게 만들던 진행, 행사장에서 스태프의 이름을 한 번 더 불러주던 습관, 팬 사인회에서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몸을 낮추던 자세, 여러 곳에서 이미 목격된 디테일이 청와대의 한 장면으로 응축돼 버렸다. 이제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그날의 편지를 떠올릴 것이고 그의 편지를 말하며 그가 부른 노래를 떠올릴 것이다. 콘텐츠와 인간성의 회로가 연결될 때 탄생하는 신뢰, 그 신뢰는 시간이 지날수록 서서히, 그러나 확실히 커진다. 시장도 정직하게 반응한다. 다음 날 포털 실시간 검색어는 이름 석자로 채워졌고 관련 키워드의 체류 시간이 이례적으로 길었다. 감동, 진심 같은 정서형 단어가 가수 청와대 같은 정보형 단어보다 더 많이 묶였다. 바이럴의 양보다 의미의 깊이가 앞섰다는 뜻이다. 광고업계에선 이런 순간을 브랜드의 서사 획득이라고 부른다. 유명세가 아니라 이유를 가진 유명함. 손빈아는 그 이유를 스스로 만들어냈다. 대중은 이유가 있는 유명함을 오래 기억한다. 물론 이야기의 반대편도 생각해야 한다. 스타의 행동 하나가 과잉 해석되는 위험, 모든 장면이 미담으로 포장되는 피로. 그래서 더 필요한 건 균형이다. 그날의 주인공은 어디까지나 국가 행사의 취지였고 그는 그 취지에 결을 더한 조연이었다. 그 균형을 지킨 덕분에 장면은 오래 남았고 사람들은 피로 대신 미소를 택했다. 좋은 의도가 좋은 방식으로 전달되면 사람은 쉽게 움직인다는 당연하지만 어려운 진리를 그는 쉬운 방식으로 증명했다. 이제 남은 장면은 무대다. 편지의 문장을 노래의 문장으로, 약속의 언어를 음악의 언어로 옮겨 적는 일. 그가 다음 앨범에서 들려줄 목소리는 아마 더 낮은 온도, 더 깊은 밀도의 방향일 것이다. 큰 제스처 대신 작은 숨, 과장된 화려함 대신 조용한 울림. 그가 잘하는 것, 그가 오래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그에게서 오래 듣고 싶은 것, 팬들은 이미 알고 있다. 편지 같은 노래를 들려줄 사람이라는 사실을. 그날 청와대는 잠시 멈췄다. 은식기의 소리가 멈추고 말들의 속도가 줄었다. 그리고 한 사람이 건넨 작은 봉투가 다시 시간을 움직였다. 권위의 공간이 따뜻해지는 데는 대단한 장치가 필요치 않았다. 예, 겸손, 그리고 손글씨 몇 줄, 따뜻함이라는 이름의 가수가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움직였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명단이 아니라 온도, 수상 내역이 아니라 태도, 그리고 박수의 크기가 아니라 침묵의 길이일 것이다. 그 길이만큼 그의 다음 한 소절도 더 멀리, 더 깊이 가 닿을 것이다.